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9일 한국시리즈 3차전 한화이글스 대 LG트윈스 분석하겠습니다. 홈팀 한화 선발은 코디 폰세. 정규 시즌리그 최상위 클래스. 평균적으로 6이닝 플러스 소화해주고 포심 플러스 체인지업 콤보로 카운트 유인 모두 갖춘 타입입니다. 다만 변수도 있어요. LG 상대 성과는 다른 팀 대비 까다로운 편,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서 한 경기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다음 경기 회복으로 단기 변동성을 한번 노출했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초반 체인지업 타이밍을 LG가 얼마나 빨리 맞추느냐, 그리고 폰세가 6이닝 이상을 안정적으로 통과하느냐입니다. 원정팀 LG 선발은 손주영. 정규 시즌 방어율 3.41, 153이닝, 한화전 상대 성과가 강점이고 작년부터 일관되게 한화 약점화를 보여왔습니다. 구종은 포심 가치가 높고 상황에 따라 슬라이더 포크를 섞습니다. ABS 환경에서도 코너 공략이 안정적인 좌완. 핵심은 초반 볼넷 억제와 변화구 스트라이크 선점. 오늘도 5, 6이닝 실점 최소화가 과제입니다. LG는 우완 폰세를 상대함으로 좌타 코어 중심의 타순이 유력합니다. 홍창기, 김현수, 문보경, 도지환, 박해민으로 이어지는 좌타 라인은 컨택 출루 중장타 분산이 강점. 특히 김현수, 박해민은 시즌 중 폰세 상대로 실제 성과를 보여준 바 있어 초중반에 투구수 압박을 걸 가능성이 큽니다. 중심엔 오스틴, 박동원의 장타 축이 배치돼 체인지업 헛스윙 유도에 대한 카운터를 노립니다. 한화는 좌완 손주영을 상대합니다. 감독 성향상 좌완 선발이면 우타 비중 확대가 기본인데 오늘 라인업엔 노시환, 두타, 채은성, 우타, 축이 중심이 될 겁니다. 여기에 하주석, 문현빈, 리베라토 같은 좌타 자원은 컨택과 주루로 변수를 만들 카드. 다만 손주영의 포심 플러스 슬 포크가 우타자뿐 아니라 좌타자에게도 유효했던 매치업 히스토리가 있어서 한화 득점 루트는 노시환의 선구 컨택 유지, 채은성의 주자 처리, 이 두 축이 열어줘야 합니다. LG 불펜은 레버리지 분산과 승계주자 억제가 컨셉입니다. 위기에서 주자 있어도 바로 교체하는 운영이 잦고 유영찬, 김진성, 김영우로 나눠 막는 구조가 탄탄합니다. 반면 한화 불펜은 포스트 시즌에서 하이레버리지 노출이 잦았고 LG보다 5경기 더 치른 누적 피로가 변수입니다. 오늘 한화의 최선은 폰세가 길게 끌고 가서 필승조의 노출 이닝을 최소화하는 시나리오예요. 최종 예측 결과입니다. LG 트윈스 승리. 승리 확률 55%입니다. 더 많은 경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단순한 승부 예측일 뿐 실제 경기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